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, 오늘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 모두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
좀 양해해요. 저희 통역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수 한번 합시다. 네, 네, 반갑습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뭐 비가 온다 그러죠. 봄비, 예. 좋습니다. 아주 농사에도 도움되고 꽃도 활짝 피고, 네, 그래 오늘도 좋은 날 됩시다. 믿음 소망 사랑할 때 앞에다 손 모아 기도합니다. 믿음 소망 사랑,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, 오늘 봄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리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감사합니다. 또 우리를 위해서 일찌감치 나와서 수고하신 자원봉사자들 감사합니다. 이 음식 먹고 오늘도 사랑과 기쁨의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이 받습니다. 네. 도시락 하나하고 뭣도 하나 받아보세요. 아무튼 가서 이렇게 필요하신데 써보세요. 드시고 그려보세요.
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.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.